식사들 하셨습니까? 이것은 얼마니? 이것이 밥알이, 이것은 팔에 가면 어따 열받아. 여러분 보셨습니까? 엊그제 주호영 원내대표 교섭단체 연설인가 뭔가 하는 것이요. 아주 뭐 신났습니다. 독재니 파탄이니 모렴치니 집단 린치니 뭐 하는 말도 안 되는 소리 다 모아갖고 뱉어대고 있는데 여당 의원들은 얌전히 듣고 있습니다. 김태년 원내대표 연설할 때는 야당에서 막 소리 지르고 야유하고 조롱하고 낄낄대고 막 일하고 있었는데 민주당에서는 아마도 우리는 그러지 말자, 저쪽하고 똑같은 인간 되지 말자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왜 그래야 됩니까? 등치는 이만큼 커졌는데 왜 두드러 맞고서도 허허허 이러고 있어요? 신사적으로 하면 누가 알아줍니까? 어차피 언론에 안 나오잖아요. 언론은 여당이 잘한 거는 그냥 얼굴 싹 돌리고 입 싹 닦고 있는데 뭐 달라고 그런 일을 합니까? 그러면 그거 보고 있는 지지자들은 지지자대로 열받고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언론들이 뿌리는 기사만 보죠. 제목 한번 보세요. 왔다. 문재인 정권의 실상은 위선과 모렴치, 문정권 도덕적 파탄난 전체주의, 중립 잃은 권력은 폭력, 뭐 이렇게들 막 뿌려대고 있으니 모르는 사람들은 아따 이 정권 개판이구만 뭐 이러는 거 아닙니까? 원래요, 정권을 지지하는 쪽은 훨씬 힘들죠. 왜? 방어를 해야 되니까. 완벽하지 않을 수밖에 없으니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근데 민주정권은 더 욕을 먹죠. 수구 언론들 때문에요. 지금은요, 더더더더더더더 더 욕을 먹죠. 왜? 백팔십 석이니까요. 뭘 하든 다 책임을 져야 되니까요. 그래서 얼마 전 영상에서 얘기했지 않습니까? 민주당은 그냥 다 찍어불면서 나아가야 된다고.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 뭐합니까? 역시나 옆에서 발목 붙잡고 그냥 똥 싸갖고 뭉개고 있는데 그냥 가면 될 것을 그냥 아, 왜 그래, 같이 가자, 내가 똥 닦아줄게, 아따 묻히지 말고 이러면서 계속 들들들들 대고 있어요. 애초부터 대화 자체가 안 되는 상대하고 왜 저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속사정은 있겠죠. 어찌됐건 지금 주호영 원내대표가요, 민주당 얌전히 있는 상태에서 연설 마음대로 하고 기립박수 받고 그러니까 목에 힘 잔뜩 들어가셨더만요. 그러면 그 침 좀 놔드려야 되겠죠? 풀어드려야죠. 주호영 대표 연설문 한번 볼까요? 럭셔리 칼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협치를 하자는 것입니까? 협박을 하는 것입니까?
처음 내용은요, 견제와 균형을 얘기하면서 진정한 협치에 나서기를 충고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놓고 그 뒤에 모든 내용은 다 저주고 선전포고예요. 너희를 도와줄 마음은 하나도 없어. 끝까지 저주할 거야. 얼른 망해. 국민들은 우리 편이다. 뭐 이러고 있어요. 와, 나 뭔 자신감이 이렇게 강한지 모르겠어요. 그저 민주당이 예예 하고 있으니까 자기들이 백팔십 석인 줄 아는 모양이에요. 시작부터요, 금태섭 전 의원을 걱정해 줍니다. 공천에서 불이익을 줬대요. 아저씨, 뭔 불이익을 줬습니까? 금태섭 의원 눈치 보느라 정봉주 의원 잘라불고 김남국 의원 내쫓아불고 정치신인 강선우 후보 와가지고 룰대로 경선을 해갖고 탈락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강선우 의원은 여유있게 당선이 되고요. 가만, 지금 누가 누굴 보고 지금 공천 뭐 이런 얘기를 합니까? 아직도 반성이 안 되셨어요? 통합당이 공천을 이야기를 해요? 참 큰일입니다. 다음 내용.
대통령 권력과 지방 권력, 사법 권력과 언론 권력, 시민사회 권력까지 완벽히 장악한 상황에서
아저씨, 사법권력이요? 그거 개혁하겠다고, 사법개혁하겠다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피 흘리면서 싸우고 있는데 약을 올리십니까? 시민사회를 장악을 해요? 아저씨들 쪽 적폐들이 밀어주는 시민단체가 지금 얼마나 많은 고소장을 날리고 있고, 이 친했던 시민단체들도 얼마나 지금 정부를 구석으로 밀어붙이고 있는데 그런 적반하장 같은 얘기를 하십니까? 언론 권력을 장악을 해요? 말 잘하셨어요. 지금 대한민국은요, 언론이 장악을 하고 있어요. 지금 아저씨당도 언론이 마음만 먹으면 바로 폭파돼요. 아저씨 편인 걸 다행으로 여기셔야 됩니다. 진중권 한 명한테도 발리시면서 뭔 자신감이십니까? 다음. <laughs> 이게 엄청 웃겨요. 언론이 대통령 레임덕을 얘기한대요. 아저씨, 언론 권력 완벽하게 장악됐다면서요. 장악된 언론이 대통령 레임덕을 얘기를 합니까? 뒤질라고? 뒤졌으면 좋건. 아닙니다. 농담입니다.
민주당이 일방 독주를 강행한다면 백삼 석인 저희 미래통합당 힘만으로는 막아낼 수는 없습니다.
진짜 반성 안 하셨네요. 자기들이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고 있어요. 아저씨들 왜 백석 됐습니까? 지난 국회 때 사사건건 막아대다가 박살난 거 아닙니까? 왜 무조건 막는 것이 지상과제라고 생각을 하세요? 한 나라도, 단 한 나라도 뭐 도와준 것 있습니까? 아니, 그럴 생각이라도 좀 해보셨나요? 막지 말라고 우리 국민들이 투표한 거예요. 그거 브라질 국민들이 투표한 거 아닙니다. 생각 잘하세요. 다음.
뜬금없이 가수 안치환 씨를 소환을 합니다. 안치환 씨가 얼마 전에 그 소위 입진보들에게 충고하는 노래를 냈죠. 아이러니라는 제목으로. 근데 이 아저씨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이 노래의 제목처럼 문재인 정권의 현실은 아이러니하기만 합니다.
얼마 전에요, 안치환 선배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아저씨들 들으라고 만든 노래 아니래요. 문재인 대통령 사랑하십니다. 그 이름 더럽히지 마세요. 그쪽 분들 같이 살아온 사람 아니니까요. 아, 그러니까 안치환 선배님 뭐 굳이 직접 전화를 주셔가지고 덕담을 해주시고 참 사람 뿌듯해지게. <laughs> 다음, 중립을 잃은 권력은 폭력이다. 그러면서 대법관, 헌법재판관 성향이 어떻고 편향이 돼 있고 몇 명 중에 몇 명을 임명했고, 아저씨! 아저씨들은 훨씬 더 하셨지 않습니까? 뭔 불법 고용했어요? 법과 규정에 따라 정해진 룰대로 처리를 한 거 아닙니까? 아저씨들은 그래도 되고 민주진영은 그러면 안 돼요? 안 되죠. 민주진영은 그러면 안 되죠. 민주진영 사람들은 좋은 집 살면 안 되고 비싼 차 타면 안 되고 돈 많으면 안 되죠. 아이고 미안하고 죄송합니다. 법대로 해서 미안합니다. 다음이요. 부정선거를 또 언급합니다. 투표함 왜 안 열어보느냐고, 왜 늦어지냐고요. 아니 말로만 하지 마시고 직접 찾아가세요. 부지런해야 해주죠. 가서 닥달을 하시라고요. 그 하는 김에 부탁 좀 합시다. 그 통합당이요, 패스트트랙 판결도 빨리 좀 해달라고 얘기해 주시고, 나경원 자녀 의혹도 빨리 좀 해달라고 하시고, 검찰총장 장모님 수사도 빨리 좀 해달라고 해주세요. 아저씨 말대로 좀 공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김명수 대법원장한테 이런 얘기 하셨어요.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부끄러움, 이게 뭔 뜻인지는 아세요? 아, 그동안 해오신 거 보면은 이 말 뜻을 아시나 좀 궁금해가지고요. 아시죠? 뭐 당연히 아시겠죠. 다음, 우리 총장님 윤석열을 왜 쫓아내려 합니까? 대통령이 각별한 애정까지 표시한 검찰총장을 왜 쫓아내려 합니까? 라고 놀립니다. 이건 윤석열 총장한테 가서 물어봐야죠. 각별한 애정까지 표시한 대통령 등에다가 왜 칼을 꽂았습니까? 자기한테 무한 애정을 보여준 정부를 왜 갈아엎으려고 그랬나요? 이 얘기를 해주셔야죠. 분위기 본게 조만간 그쪽으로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시면은요, 극진히 잘 모시세요. 다음, 북한 얘기를 하면서 연락사무소 폭파 때 대통령이 겨우 실망스럽다라는 이야기만 하느냐라고 하셨어요. 그러면 막 화내면서 쌍욕을 합니까?
대통령은요, 그렇게 막 하고 싶은 대로 막 말하고 막 이러면 안 되는 자리예요. 아, 그쪽 그 대통령께서는 안 그러셨죠? 대놓고 그냥 티비 앞에 나오셔갖고 배신자를 심판해 주십시오 국민 여러분 막 그랬죠. 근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그런 성품이 안 되세요. 아시잖아요. 제일 심한 욕이 홍준표 의원하고 했던 말. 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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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모사가 안 돼갖고. 아무튼 이 말이 제일 심한 욕입니다. 더 이상의 욕은 안 되니까 예, 그런 무리한 욕은 하지 마세요. 다음. 좋아요. 박지원 후보자를 씹으면서 국정원은 대한민국 생존과 번영을 결정할 최고 국가안전보장기관이다. 어머, 그랬습니까? 국정원이 그렇게 대단한 어마어마한 곳이었어요? 근데 아저씨들 정권은 이런 소중한 기관을 갖다가 댓글 조작하는 데 쓰셨어요? 검찰총장 뒷백했는데 혼외자 파악하는데 거기다 쓰셨어요? 국정원 돈 빼내다가 본인들 쌈짓돈으로 쓰셨잖아요. 이런 어마어마한 기관한테. 아따, 역시 스케일들이 다르십니다. 걱정 마세요. 아무리 하고 싶은 대로 해도 아저씨들 반도 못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경제 얘기를 시작합니다.
문재인 경제는 코로나 이전에도 이미 실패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구 위였던 우리나라의 명목 성장률이.
또 이상한 지표 갖고 와가지고 왜곡하고 선동을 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예요. 예, 언론들이 하는 수법이죠. 뭐 조중동이 도와줬습니까? 이 경제 얘기에 대한 반박은요, 오마이뉴스가 아주 잘 해놨어요. 그것 보세요. 오마이뉴스. 노무현 대통령이 참 좋아했던 언론이죠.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더 힘들어졌다고 했는데요. 아저씨들 정권이었으면요, 힘든지 몰랐을 거예요. 예, 그랬을 겁니다. 왜요? 코로나 때문에 나라가 마비가 됐을 테니까요. 언감생심, 뭐 경제 생각은 꿈도 못 꾸는 그런 상황이었을 겁니다. 미국이 부러운 정도였을지도 몰라요. 넘어갈게요. 탈원전 얘기를 또 합니다. 이거 거의 다 뻥인데 자기들도 압니다. 그런데 이 모르는 사람들한테 장사가 되니까 때마다 뭐 우려갖고 먹습니다. 태양광 패널이 중국산으로 뒤덮여가고 있다고요. 이것도 뻥이래요. 오마이뉴스 보세요. 탈원전이요. 솔직히 얘기할까요? 저는요, 탈원전 반대예요. 뭐 환경 문제도 있고 뭐 사건 사고 났을 때 어마어마한 재앙이 닥칠 것이고 우리 아이들 미래 뭐 그건 나중 일이고 그냥 뭐 하던 대로 하면은 수출도 할 수 있고 뭐 욕도 안 먹을 텐데 왜 저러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말은 안 합니다. 왜? 사람이니까요. 하면 안 되는 말이니까요. 근데 어쩌면 아무렇지도 않게 몇 번을 이렇게 우려갖고 얘기들을 하십니까? 물론 그쪽은 뭐 사람이 아니라 뭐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예.
그러면서 예전 모습이 나와요. 아따, 소름 돋았어요. 이 정권이 끝나면 불법적인 탈원전 정책을 참여한 사람들을 처벌하겠다. 맞다. 무섭죠. 근데 탈원전 주장하는 것이 불법이에요? 이 사람들을 어떻게 잡아갖고 넣겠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쪽 정권은 뭐든지 가능하죠. 맘만 먹으면 다 잡아넣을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 꼴 안 보려고 지금 열심히 이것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참. 그러고 보니까 그 사대강 하면서 그 뒤로 주머니 채운 인간들하고 양심 팔아먹었던 그 학자들 잘들 사십니까? 잘들 계시죠? 떵떵들 거리시죠? 예, 그렇게 사세요. 대신 조용히만 사세요. 그거 하나만 바라겠습니다. 다음, 공직선거법 얘기를 합니다. 이번 총선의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 얘기겠지요. 그러면서 얼마나 허점투성이냐 이럽니다. 아저씨, 아저씨들이 저열하고 비열하게 허점 파고든 거 아닙니까? 그거 다 아는 허점이었잖아요. 알면서도 아이고 사람이라면 이건 이 짓거리를 하겠어? 했는데 아저씨들이 그거 한 거잖아요. 오미 어쩜 그래놓고 그렇게 뻔뻔스럽게, 에? 남의 얘기하시듯이 그렇게 합니까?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고도 느끼는 바가 없습니까? 해요. 느끼는 바 있겠죠. 민주당은 이런 거 느끼겠죠. 아, 저 인간들 역시 상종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거 느끼겠죠. 맨 끝에 드디어 씹는 얘기가 아닌 저주하고 조롱하는 얘기가 아닌 자기들의 비전을 얘기를 합니다. 볼까요? 야, 뭐 어린이 웅변대회 얘기인 줄 알았어요. 아주 아름답고 멋있고 뭐 기가 막힌 얘기들은 다 해놓습니다. 그래놓고 뭐 어떻게 하겠다는 정책 방법 하나도 없어요. 아니, 이 대단한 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어떻게 하겠다는 것인지 요만한 힌트라도 좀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재밌는 내용은 하나 있어요. 북한의 비핵화를 견인하고 개방과 대화를 유도해 나가겠습니다. 근데 누가 대화하실 거예요? 그쪽에서 북한하고 제대로 대화해 본 사람이 있습니까? 또 싸울 거 아니에요. 개방을 한다고요? 뭔 개방입니까? 미사일 포문 개방합니까?
유도해 내겠습니다.
자, 잘 해봅시다. 뭐 이런 얘기 조금만 섞으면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시죠. 그러면 씹어도 좀 처음인데 적당히 씹으셔야지 첫 연설부터 그렇게 대놓고 선전포고를 하십니까? 한편으로는 다행이에요. 우리는 안 변했다. 원래 하던 대로 할 거다 라고 선을 이렇게 딱 그어주신 거니까 오히려 다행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김태년 원내대표가 바로 이야기를 했죠. 질러버렸습니다. 통합당의 추미애 탄핵 소추안 단호히 심판해달라. 그거예요. 계속 그렇게 나가주십시오. 네.
아, 다 힘드네요. 오늘은 좀 길었죠? 연설 끝나고 주호영 대표께서 개선장군같이 막 기립박수 환호받으면서 나가시는 것 보고 어이가 없는 바람에 좀 얘기가 길었습니다. 요즘들 힘드시죠? 술자리 가면 정부 욕하는 친구들 방어하고 이해시키느라고 힘드시죠? 어쩌시겠습니까? 우리가 선택한 길인데. 근데 개중에 참 힘든 친구들이 있죠. 뭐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대통령한테 쌍욕하는 친구들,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대하는 방법은요, 이 대화로 풀라고 하지 말고요, 일단 술잔을 들어서 얼굴에 뿌리세요. 사람 아니에요. 대화 안 됩니다. 친구 아니에요. 가까이 하지 마세요. 그거 신경 쓰면 스트레스 받아서 못 살아요. <laughs> 마치겠습니다. 칼럼이 칼럼다워야 칼럼이지. 식사하십시오.